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오후 2시 반이 되면 드디어 이재명에 대한 1심 선고가 내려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자, 이에 앞서 어제 김혜경 경기도 법인카드로 정말 본인 카드도 아닌데 세금, 국민들의 세금 카드로 결제를 하고, 그런데 그 금액이 뭐 10만 4천 원이다. 그래서 나는 무죄이다. 정말 뻔뻔하기 그지없는 그런 일이 있었지만 어제 1심 선고에서 검찰이 구형을 벌금 300만 원을 내렸으나 어제 1심에서는 결국 벌금 150만 원에 처해졌습니다. 자, 지난 20대 대선 당시 더불어당의 전 현직 의원들을 불러 모아서 배우자들에게 식사를 본인이 먹자 그래서 제공을 한 게 분명할 테인데도 끝까지 개인 터치를 했다. 각자 내기로 했다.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계속 했으나 결국은 유죄로 이렇게 판명이 되었습니다. 자, 이들의 주장은 한마디로 위증교사까지 지금 혐의를 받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리가 현금으로 돈을 각자 플레이를 해서 내었다. 하지만 그 식당 자체에는 현금 영수증을 발부한 적도 없고 현금으로 그 테이블에서 받은 적이 없다 하고 재판부가 이 증거를 확보를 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재판부는 피고인은 범행을 계속 부인하고 배모 씨에게 그 비서죠, 개인 비서로 또 이것도 문제가 많습니다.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였다. 자, 피고인이 배우자 이재명의 20대 대선 출마를 선언한 후 이재명 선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신모 씨, 국회의장의 부인 신모 씨와 모임을 하면서 식사비를 결제하고 기부행위 등을 했고, 당시 공무원 배모 씨를 통해서 기부행위가 이루어졌다 하고 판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김혜경의 얘기는 뭐 들을 가치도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자, 어제 코미디가 어떤 코미디가 있었냐? 이재명이가 김혜경이가 유죄가 떨어지니까 또 이건 뭐 신파극 쇼를 또 했습니다. 자, <laughs> 참 우습습니다. 매우 아쉽다. 항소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다. 항소해서 150이 아니라 300으로 다시 검찰의 구형만큼 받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SNS를 통해서 아내는 아이고 대단하네. 세상 사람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해술래를 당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이다. 이재명의 얘기는 거예요. 조폭들도 가족은 건들지 않는다. 야, 이 뻔뻔한 범죄자들. 자, 평생 남의 것, 부당한 것을 노리거나 기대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주장입니다. 평생 남의 것을, 야, 정말 이 뻔뻔합니다. 이 국민들의 분노가, 아, 정말 이거는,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예. 자, 재판을 받는 다음에 일찌감치 준비하고 나서는 아내를 볼 때마다 숨이 막힌다. 자신보다 남편과 아이들을 더 챙기는 혜경아, 미안하다, 뭐 사랑한다. 평소에 해야지. 아니, 쇼를 진짜 가짜 않은 쇼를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평생 남의 것을 뭐 탐하지 않고 어쩌했는데 이 10만 4천 원을 끝난 게 아니고 경인기도 법인카드로 뭐 별 음식들을 공짜로 다 먹었는데, 이제 그건 아직 수사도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뻔뻔하게 거짓말을 할 수 있다는, 아, 저 용기가 대단합니다. 자, 문제는 아내도 유죄인데 오늘 본인이 더 이제 골치가 아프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 가지 재판이 이제 이재명의 앞에 첩첩산중으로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첫 번째는 오늘 공직선거법 위반, 그리고 위증교사 25일, 불법 대북 송금, 이거는 뭐 거의 여적죄에 준하는 그런, 지금 대장동, 위례, 백현동, 성남 FC뿐만 아니라 정자동 호텔, 뭐 이거 수사를 해야 될 일들이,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럴 정도로 사법 리스크가 남 걱정할 일이 아니고 본인 걱정이 더 걱정이다 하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 1심 결과가 드디어 공직선거법 1심이 2시 반에 나오게 됩니다. 검찰 구형이 징역 3년이었기 때문에 최소 뭐 1년 6개월 이상 중형이 선고가 되어야 된다는 게 뭐 대부분의 여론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중계를 하라 하고 이렇게 요청을 했지만 이재명은 결국 본인 스스로가 뭐 아무런 얘기를 안 했다는 것은 나는 싫다는 거지. 그건 뭐냐? 본인이 생각해도 내 죄를 덮을 수 없다 하는 그런 의도가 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첫 번째 혐의는 오늘 두 가지 심리 중에 2021년 12월 방송 인터뷰에서 대장동 개발 실무자였던 고 김문기 씨를 성남시장 시절 몰랐다.
그 전에 변호사 시절부터 만나서 같이 일을 하면서도 성남시장 시절에 몰랐다. 명백한 거짓말로 이렇게 보여지고, 아마 그 고 김문기 씨의 아들의 정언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영향이 많을 것이다 하는 그런 법조계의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재명이는 뻔뻔하게도 사람을 안다 모른다는 개인의 주관적 인지 영역에 속한다. 본인이 시장 시절 뭐 단돈 100만 원도 내가 꼼꼼히 계산해서 내가 그런 거 철저하게 한다. 이 얘기는 뭐야? 사람들 다 알아보고 파악하고 돈도 내가 알뜰히 살뜰히 다 챙기고 쓴다 하고 본인이 본인 입으로 떠들었는데 불리하니까 잘 모른다. 아, 모르는데 어떻게 해라고. <laughs> 예, 대단한 친구입니다. 자, 그래서 뭐 호주 출장 가서 같이 골프도 치고 뭐 나무에 손을 둥그렇게 손도 맞잡고 바로 앞에서 얘기하고 밥 먹어도 기억 안 난다. 예, 불리하면. 유리하면 무조건 막 누구든 사돈의 팔촌도 다 끼어있는데 불리하면 모른다. 뭐 김혜경이가 어떻게 자기 와이프인지는 아는지 모르겠어요. 불리하면 그것도 남이다 텐데 아들도 남이라고 그래요. 아, 대단한 친구네요. 자, 그래서 이 같은 교류 행위에 대해 거짓말을 한 것이어서 선거법상 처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대상이다 하는 게 첫 번째 혐의입니다. 두 번째, 경기지사 시절 2021년 국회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용도 변경 특혜에 박근혜 정부 국토교통부가 직무유기를 문제 삼아 협박했다. 전혀 국토부에서 협박한 적도 없고 성남시 그 공무원들 관련된 공무원들 전혀 협박받은 사실도 없고 그런 거 느끼지도 못했다는데 본인 혼자서 협박을 받았다. 그런 그 느꼈지 않아서 회유도 했는데 그 누구도 그런 적 없습니다 하고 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거는 뭐 뻔한 거죠. 자, 용도 변경은 국토부가 아니고 바로 지방자치단체상의 권한이다 하고 이렇게 법으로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뻔뻔하게 거짓말을 했다. 자, 그런데 본인이 처음에는 이렇게 협박을 받았다 해놓고는 또 스스로 이재명이가 화가 나서 협박이라고 과하게 표현했다. 화가 나서 표현했다. 화낼 게 뭐가 있어? <laughs> 자, 그래서 국토부가 성남시를 압박한 것을 본인은 사실이라고 그러는데 그 담당을 했던 그 공무원, 전 현직 공무원들은 전혀 그런 걸 못 느꼈다고 합니다. 근데 본인 혼자서 느꼈다 합니다. 이게 과대망상이죠. 이렇게 되면.
자, 하지만 검찰은 국감을 앞두고 송영길이가 이재명에게 대통령 후보 인사청문회라 생각하라 하고 이렇게 조언까지 해줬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재명이가 본인의 범법 범죄 의혹 사실을 감추기 위한 그런 거짓말을 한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 만약에 오늘 일단은 유죄가 확정이 되면 벌금이 100만 원 이상 확정이 되면 의원직을 상실하게 되고 피선거권을 5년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대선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뭐 100만 원 미만 시는 의원직은 상실되고 피선거권은 유지한다. 그래 대선은 나올 수 있다. 뭐 무죄 선고 시에는 그럴 리도 없겠지만 그렇게 되면 뭐 입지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누가 봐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고, 지금 판사들 선고에 참고하는 양형 기준을 보면 선거법상 당선 목적 허위 사실 공표죄는 기본 징역 10월 이하 또는 벌금 200에서 800만 원이지만 거짓말을 반복하거나 방송 등에서 거짓말을 한 경우는 더 무거운 처벌이 중형이 선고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열흘 뒤에 위증교사 사건도 지금 같이 연루가 되어 있고, 문제는 뭐냐, 지금 김혜경이나 이재명이나 이들이 정말 대한민국에서 빨리 정리가 되고 법적으로 판결을 받아서 사라져야 대한민국이 올바른 국가로서 사법의 정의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정말 우라통이 터지는 이 심정을 빨리 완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2시 반 이재명의 중형이 선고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